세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 소프트웨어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소프트웨어를 구매를 해야 되고 뭐 하기 때문에, 그리고 소프트웨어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저는 아이조톱사에 있는 아이리스 투라는 아이리스 투라는 그 waveform waveform 뭐라 뭐라 해야 되지? Waveform synthesizer예요. 신디사이저. 음, 여기다가 집어넣고 다시 이렇게. 자, <clears throat> 이 샘플 제일 위에 있는 샘플을 불러왔습니다. 이렇게 불러와서 이 지금 스펙트럼 모양이죠. 스펙트럼 모양인데 얘를 이런 식으로, 이게 웨이브예요. 지금 웨이브가 이런 식이고 스펙트럼은 이런 식으로 보여집니다. 보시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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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이, 이, 이 뭐라 해야지? 이 통나무가 띵, 띵, 띵. 얘가 아마 베이스입니다. 얘가 아마 베이스고, 어, 이게 어떻게 베이스인지 어떻게 알아요? 느낌이 와요. 촉이 옵니다. 그리고 얘랑 똑같이 생긴 여기 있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도 있는 놈. 이런 애들이 배음입니다. 배음. 아마 배음일 것 같아요. 느낌상. 이렇게 있어요. 이런 애를 쓰면은 굉장히 편해요. 굉장히 편하다. 예? 굉장히 편해요. 진짜로. 무엇이든 편하려면은 돈이 든다. 예, 그런 겁니다. 자, 거의 포토샵 하는 느낌으로다가 작업을 하면 됩니다. 네. 포토샵 보면은 여기 마우스 갖다 대면은 여기 보면 Magic Wand Selection Tool이라고 있어요. Magic Wand. 포토샵에도 이거랑 똑같은 놈이 있어요. Magic Wand. 자동으로 알아서 딱 선택을 해줍니다. 얘들을 Magic Wand Tool을 이용해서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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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 그리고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작게 들려요. 근데 이 밑에 라인이 아니라 얘들의 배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더블 클릭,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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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이런 식으로 클릭하면은 기계가 알아서 이 아이리스 투라는 놈이 알아서 이렇게 배음들을 찾아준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베이스뿐만 아니라 잡다한 소리까지 다 잡아주네요. 볼륨이 근데 엄청나게 약해지죠. 파워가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럴 때는 그냥 마스터 올리면 돼요, 여기서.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클리어하고 제가 원하는 부분만 다시 찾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서 플레이 해보고요. 여기고 여기입니다. 얘는 아니네요. 지우개로 지웁니다. 예, 포토샵 하는 느낌입니다. 여기도 아니죠. 여기를 클릭해 주고요. 여기는 분명히 사람 목소리예요. 없애고. 어, 이 IRIS 투를 다루는 법은 이거 뭐 없는데 뭐 이거 알아본들 뭐 하겠어요. 맞죠? 어, 근데 저, 하나 말씀드리는 건 저도 이거를 잘 안 써요. 예. 왜냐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어, 저역대만 있고 배음의 어택감이 없어가지고 노래가 상당히 작게 들려요. 그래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라고 물으신다면 포토샵 하는 거라고 말씀드릴게요. 이게 음악 하는 겁니까? 굉장히 약한데 어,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를 서브로 쓰고 이 라인 따가지고 이 라인 따서 어, 저 이거 멜로디 칠 줄 모르는데요. 그러면은 멜로다인에다가 얘 베이스 라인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대로 그냥 미디가 따질 거예요. 이, 아, 이, 이대로 미디가 따집니다. 아니면 자기가 귀로 듣고 베이스 찍으면 돼요. 맞죠? 그렇게 해서 어택감 살리고 얘 그냥 쓰면 된다. 하지만 방금도 말씀드렸겠지만 이게 음악을 하는 거냐고요. 얘는 신디사이저예요. 원래 waveform 가지고 자기가 신디 신스를 만드는 악기예요. 근데 굉장히 지금 소리가 작게 들어가는데 이거 들리실라나 모르겠네. 제, 제가, 제가 듣기도 지금 엄청나게 소리가 작거든요. 근데 여기에다가 뭐 그 maximizer 채우고 이런 식으로 maximizer 채우고 소리 더 빵빵하게 만들면은 굉장히 소리가 커지긴 커지겠죠. 근데 어, 이 소프트웨어를 써서 어, 원하는 부분만 스펙트럼을 보면서 지금 보면 여기 통나무 길게 돼 있는 애들이 있죠. 얘가 아마 오르간일 겁니다. 오르간. 오르간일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스텝, 스펙트럼을 보면서 이게 소리가 어떤 식으로 되고 있는가, 이렇게 지금 보면은 얘가 부르르 비브라토가 이렇게 떨리는 부분이 있죠. 이게 사람 목소리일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어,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오히려 만약에 어, 이런 식으로도 돼요. 베이스를 선택을 안 하고 제가 사람 목소리를 선택해 볼게요.
지금 이렇게 꾸부리가 있는 부분이 분명히 사람 목소리일 겁니다. 어, 단 이 상태에서 얘를 전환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 그, 이 목소리만 빼고 나머지는 다 플레이 되게요. 맞죠? 사람 목소리가 사라졌죠? 거의.
내 고향.
이런 부분에는 안 지어서 살아있네요. 사람 목소리가. 자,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되게 간편하게. 방금 제 마우스 클릭 몇 번 질에 이런 식으로 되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 악기는 샘플링을 위한 악기가 아니에요. 이 악기는 waveform을 가지고 synthesizing을 하는 악기라 이 말입니다. 근데 얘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다 라는 것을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도 어 제가 방금 사람 목소리는 지웠지만 약간 이, 이 flange 현상이라고 하나? 울렁울렁거림이 생겼죠. 테이프 늘어진 듯한 느낌. 물론 이거 가지고 vapor trap이나 vapor sound로 만든다 그러면은 충분히 만들 수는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런 거 써가지고 어, vapor sound 만들 때는 사람 목소리 없애버리고 이 지금 백그라운드 뮤직 가지고 음악 만들면은 굉장히 괜찮은 음악이 나오겠죠. 그럴 때는 분명히 쓸만한 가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 boom bap이나 뭐 trap을 만드는 데 있어가지고 내가 샘플을 쓰고 싶은데 굳이 이런 악기까지 구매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포토샵 하듯이 음악을 해서 소스를 뽑아내야 되냐? 그래도 된다. 왜? 내가 유니크한 소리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나 이런 식으로 작업해서 남들이 없는 샘플을 가지겠어. 남들이 없는 소스를 만들어내겠어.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해도 되죠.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고 방법은 무한히 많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오늘 보여드린 이 세 가지 방법 외에도 뭐 말씀드렸듯이 그냥 뭐 웹사이트에 가서 어 소리 집어넣으면은 그 목소리 제거된 소리가 나오는데 아마 이런 거랑 효과가 거의 비슷할 겁니다. 근데 이만큼 강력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즐겨찾기를 안 하고 그냥 한번 보고 그냥 어 쓰레기네 하고 버렸던 이유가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완벽하게 발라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자기가 원하는 소리를 만들고 synthesizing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이조톱사의 IRIS 투라는 이 신디 waveform synthesizer 말고도 뭐 다른 웨이브 뭐 신디사이저들도 이런 식으로 스펙트럼을 가지고 쓸 수 있는 애들이 있으면은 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얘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저는 얘를 보여드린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이큐잉, 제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이큐잉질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킥 그리고 snare만 웬만하면 좀 제거를 하고 나머지는 다 쓰는 편이에요. 사람 보컬까지도. 그것 또한 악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킥이랑 snare만 없애버리고 나머지는 주로 살리는 스타일로 사운드 디자인을 많이 해요. 그거 말고 어 나는 드럼에 킥이랑 snare를 뽑고 싶어요. 그러면은 앞에 전주에 드럼 연주만 하는 그런 샘플들을 digging을 하십시오. 왜 힙합 샘플에 있어 가지고 digging이라는 말이 제일 먼저 나올까요? 왜 사운드 디자인이나 사운드 소스를 뽑아내는 그 음향의 음향학적인 위상반전 이런 말이 먼저 나오지 않고 왜 digging이라는 말이 먼저 나오는가 잘 생각해 보십시오. 굳이 이렇게 많은 사운드들이 겹쳐 있는 부분에서 내가 원하는 샘플을 뽑아서 쓰겠다라는 것보다 좋은 구간을 파고 파고 파서 파내는 것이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괜찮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어, 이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어, 뭐 여운 이 곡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FabFilter를 끄고 자, 이 부분을 한번 다시 정리를 해봅시다. 하, 자, 앞에 있는 이런 snare roll, 이거 fill-in으로 쓸 수 있겠죠. 이런 거 써가지고 얘 잘라내요. 얘 잘라내가지고 얘 MPC 패드에 집어넣고 fill-in으로 쓰는 겁니다. 드르륵 이런 식으로 쿵치 티치 쿵치 티 드르륵 쿵치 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루프가 됐어요. 얘 루프예요 지금. 그리고 이큐로 low cut, high cut, low cut도 굉장히 기울기를 가파르게, high cut도 굉장히 기울기를 가파르게 이렇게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걷어내고 여기 걷어내고 여기 걷어내니까 볼륨이 굉장히 힘을 잃었어요. 그럴 때는 그냥 gain을 올려요.
Gain을 올리니까 전화기 소리가 너무 두드러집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알아서 쓰는 거죠. 여기서 뭐 dynamic 이큐, 어, 다이나믹을 걸든지 다시 이큐잉지를 또 해가지고 또, 어, 좀 걷어내든지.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미 이 주파수 대역을 보세요. 딱 전화, 전화 주파수, 전화기 그 이큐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이까지는 아니지만은 여기까지만 있어요. 그래서 전화기 소리가 듣기 싫다 그러면은 베이스를 조금 더 열거나 high를 좀 더 열어주거나 이큐로 원하는 부분만 쓰는 겁니다. 이렇게 샘플이 나온다. 그러면은 드럼을 찍어줘 보는 거 굉장히 빠르네. Auto time stretching을 조금 비피엠을 좀 떨줄게요. 구십육으로. 그리고 time stretching을 좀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에코가 생기니까 transpose도 낮출게요. 그리고 소리가 세니까 mix도 좀 낮출게요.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지금 대충 작업을 하고 있는데, 다음에 그리고 humanize 좀 때리고 볼륨 좀 줄이고, 그리고 여기는 킥을 없애버릴게요. 어, 있어야 되겠네. 이렇게 여기도 킥.
이런 식으로 어, 보통 주로 작업을 합니다. 만약 여기에서 제가 이 iZotope를 쓴다 그러면 다시 컨트롤 컨트롤, 그 다음에 어, 선택 툴을 이런 식으로 그어 볼게요. 여기도 살리고 여기도 살짝 살려 볼게요. 아웃풋 볼륨을 올리고 이 상태에서 얘는 끄고 여기에 미디 트랙으로 씨 투, 씨 원인가요? 원이네요. 쭉 긁어봅시다. 비피엠 안 맞아요. 빠르고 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트랙은 그 뭐지? 어, 약간 뭐 다이나믹을 더 준다든지 소리를 키우는 방법이 있죠. 제일 간단한 방법은 웨이브사의 엘투라는 플러그인, limiter plugin이긴 한데 이 친구가 굉장히 그 소리를 펌핑 시키는데 굉장히 일가견이 있어요. 얘를 써서 물론 뒤에 깔리는 드럼 소리랑 밸런스를 나중에 믹싱 때 맞춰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플러그인을 써서 곡을 만들 수도 있다. 어, 이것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뭐 웨이브 샘플을 써가지고 신디사이저를 통해서 synthesizing을 한 거지만은 이게 신디사이저, 이게 미디인가요? 이건 미디가 아니죠. 이것도 샘플링이에요. 이것도 샘플링이니까 어, 이제 본인이 이제 어떤 샘플을 쓰고 싶고 그 샘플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sound making을 하고 그런 부분은 어, plugin들을 다루는 것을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이큐라든지 뭐 굉장히 많아요. 뭐 transient를 뭐 컨트롤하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아이조톱의 IRIS 투 같은 그 waveform synthesizer를 통해서 굉장히 강력한 기능이 있어요. 방금 보셨, 보셨다시피 포토샵으로 포토샵 같이 예? 막 이렇게 물감 이렇게 뭐 이렇게 선택해 가지고 그 부분만 소리를 쓰는 그런 굉장히 센 기능이 있어요. 그렇게 썼을 때 소리가 죽는 경우는 다이나믹이든 뭐 볼륨을 normalize를 때리든 해서 걔를 소리를 키워주면 되는 겁니다. 물론 그러는 과정에서 왜곡이라든지 뭐 distortion, 아 distortion 아니겠고 뭐 하여튼 그런 부분이 생겨요. 그런 거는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 되는 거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작업을 안 합니다. 저는 저는 기껏 해야 이 정도로 작업을 합니다. 이것도 테마 샘플이기 때문에 이 샘플을 clear할 돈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안 써요. 그래서 얘를 다 하나하나 chop을 하든가 이거를 굉장히 잘게 잘라 가지고 이게 무슨 곡인지 못 알아볼 정도로 형체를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쓰든가 아니면은 무료로 풀든가, 물론 이거 명시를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뭐 하든가 해야 되겠죠. 어, 어, 여기까지 일단 스튜디오 원을 가지고 샘플을 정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 이제 엠피씨로 넘어가서 엠피씨에서는 어떤 식으로 할 수 있을지. 엠피씨에서도 동일합니다. 이큐를 가지고 어, 사운드를 만지는 건데, 근데 제가 지금부터 해볼 거는 엠피씨에서 패드의 triggering을 통해서 패드의 triggering을 통해서 phase 위상 cancel을 하고 거기에 effect를 걸어서 내가 원하는 소스만 살릴 수 있는지.